와. 와, 이거 엄청 매운데?
와, 너무 맛있다. 아니야, 약간. 맛있다.
음.
음. 음. 음.
잘 먹네.
아. 아, 한국.
와.
음.
어디가? 일로 와. 응?
휴지 어디 있어?
휴지 여기 있는데? 아, 발가락을 왜 먹어? 우리 뭐 먹을까?
안녕안녕.
우리 주먹밥 만들어서 먹을까? 주먹밥. 아까 우리 뭐 먹었지?
주먹밥 먹어.
<laughs> 배고프지?
봐봐.
그래, 주먹밥 먹자 우리.
봐봐.
따라하는 거야, 아빠? 아니, 이렇게 해야지. 배가 고프구나.
배가 고프구나.
하하하하. <laughs> 아우, 배고파.
배고파.
정말 배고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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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
아, 그만 찍어.
그만 찍어.
<laughs> 그만 찍으라고.
그만 찍으라고.
<laughs> 그만 찍으라니까.
그만 찍어 이게. 여기다가. 근데 맞는데. 안 돼, 맞는데. 바로. 응. 여기? 아. 됐고. 여기 너 여기다가. 안녕. 안녕. 됐다. 준비 완료.
와.
이거.
많이 쏟아져.
여기는 어떻게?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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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빨리. 저기. 나까지.
시금치 아니 저 김가루 넣어줘야 나.
됐어. 어쨌든 다행이네. 오, 많이 쏟네. 이렇게 이거 뭐야?
거기다 밥 넣는 거야.
아니라고?
응?
이렇게 먹어볼까? 먹어볼까? 응. 오늘은 다 익었다.
오, 이쁘다.
어?
어, 귀엽다.
이거 뭐야?
맛있게 만들어보세요.
대박! 와! 여기 방인데? 아니요, 하나. 열어봐. 오.
아이고. <laughs> 와. 맛있어? 아, 귀여워. 아우, 잘 먹네.
어떻게 빼지 이거? 우와!
이렇게 해서
와, 와, 와. 와, 신기해. 먹어볼래. 와. 와, 이거 오징어 게임처럼 생겼는데?
아, 진짜 잘 먹는다. <laughs> 이야.
아, 에민아, 엄마가 모양 틀 이쁘게 만들어줄게.
응.
진짜 삼각김밥. 됐어?
아, 잘 먹는다.
진짜 잘 먹네. 삼각김밥.
어떤 거
어우, 잘 만드네, 우리 아들.
아빠. 어, 엄마 봐.
오, 성공했네.
다 만들었다.
다 만들었어?
엄마도 이것도 엄마. 뭐야? 이따가
응?
구독, 좋아요, 빼고.
자, 우리 먹어볼까?
와, 너무 맛있어.
많이 있어?
와,
짬이네. 오랜만에 찍은다.
<laughs> 문아, 김가루 넣어줄까?
오랜만에 오빠네. 어?
김가루 넣어줄까?
아니?
아니야?
맛있게 먹어볼까? 우리 아들이 만든 주먹밥.
주먹밥.
나는 이거 먼저 먹을 거야.
응, 먹어.
그래, 먹어. 나 국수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아,
넣어줘요?
맛있겠구나.
아빠도 먹어봐.
오케이.
엄마도.
오케이.
오, 난 또 이거 소주다.
맛있다.
맛있네.
난 김 있는 거 먹어봐야지.
음.
응, 이거 차가워. 너무 차가워.
응?
너무 차가워. 아유, 왜 김치가 넣어야지?
아빠랑 엄마는 김치국수야.
나는 맛있는데.
맵다.
이거도 먹어봐 한번. 이거도 먹어봐.
맛있어.
어? 이거도 먹어봐.
음,
그래 자꾸 먹어. 이렇게.
맛있어.
맛있네.
나는 너 많이 차가워. 응? 오랜만에 해본다.
음,
아빠 오랜만에 해봤어.
맞아.
오랜만에 먹방 하는 거야?
응. 이거 안 해봤잖아.
음,
맞아.
짠 먹방만 했잖아.
맞아.
나는 안에 밥이랑 같이 싸 먹을 건데.
아니, 나 먹으래요.
응? 밥이 어디 있지? 나는 밥이랑 같이 싸 먹을 건데.
음,
밥이 여기다. 뭐 차가워.
국수가 차가워?
뭐, 응.
따뜻하게 해줄 걸 그랬나?
물 줘.
엄마도 차가워.
아, 너무 차가워.
엄마 많이 차가워?
응.
이거 먹지 말고
응.
그러면 이따가 간식 먹어 그러면.
오케이.
알겠지?
나는 이거 다 먹고 할게.
응, 먹어.
이거 먹어.
응.
응, 먹어.
응?
아, 맵다.
응.
응.
맛있어?
응. 응.
꼭꼭 씹어야 돼. 냠냠.
응? 응. 내가 먹방 다 했지.
<laughs> 어.
진짜 최고야.
맛이 이게 이거가 다 짠 거잖아.
맞아, 효민이가 다 만들었지.
맞아.
응. 이거 어떻게 만들지?
진짜 잘했어.
그럼 너무 빨리 왔다 이거.
응, 맞아.
너무 빨리 왔어. 그럼 이럴 거 맛있지?
최고야. 진짜 맛있어.
조금씩, 조금씩.
누구 자를까요? 아빠네.
고마워.
나는 간장 먹고 있을게.
응.
음?
그럼 엄마 아빠는 다 먹고 와.
음.
응, 알았어. 아빠 먹고 갈게.
음?
응?
와, 이거 엄청 매운데?
고춧가루 많이 들어갔나 봐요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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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매워. 와. 진짜 매워.